자, 오늘은 견체 용어 머리, 눈에 이어서 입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입, 음, mouth. 자, 일 번 결치. 선천적으로 정상 치아 수에 비해 치아 수가 없는 것, 단두종에 많음, 제일 전구치에 많이 발생함, 뭐, 뭐, 쪼저쪼고. 결치는 단두종에 많, 단두종에 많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결치는 모든 개한테 많이 나옵니다. 사실. 결치는 게 이빨이 없는 걸 결치, 학교 안 가면 결석이죠. 이빨 안 나오면 결치입니다. 아시겠죠? 어, 선천적으로 정상 치아 수에 비해 치아 수가 없는 것, 이거는 결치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치아 수가 모자란다고 하죠. 이거는 오히려 좀 뭐 부족한 치아 이렇게 얘기를 하지. 결치는 그냥 없는 이빨을 얘기하는 거예요. 없는 이빨. 어, 문치가 하나 결치다 이러면 앞니빨이 여섯 개죠. 걔는. 문치가 결치다 이러면 이게 한 개 없는 거고, 뭐 일 번 소구치가 결치다 이러면 소구치 일 번이 그 음, 그 뭐냐, 이거 송곳니 바로 뒤에 있는 게 이제 일 번 소구치인데 이게 없다 이러면 일 번 소구치가 결치다. 결치는 말 그대로 없는 이빨을 얘기하는 겁니다. 치아수가 없는 것을 한다. 이건 좀, 좀 오버가 아닌가. 단두종의 많음이 큰일 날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제일 전구치에 많이 발, 이거는 맞아요. 사실은 대부분 보면 전구치 일 번이 소구치가 전구치 같은 용어인데, 전구치나 소구치나 같은 용어입니다. 네, 전구치 일 번이 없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제 경험도. 아무튼 뭐 결치는 이빨이 없는 걸 결치라 한다. 과리치, 결치의 반대말, 표준 치아수보다 많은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맞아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과리, 과리치라고 쓰지 않아요. 과잉치라고 쓰지. 과잉치. 왜 우리가 잉여인간 할 때 옛날에 그런 말 많이 썼죠. 잉여인간, 뭐 잉여 어쩌고 할 때 그 잉자고 똑같은 겁니다. 과잉치라고, 현실적으로는 과잉치라고 해요. 아, wry mouth, 뒤틀려 비뚤어진 입. 음, wry mouth는 그렇죠. 교합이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는 그런 걸 wry mouth라고 한다. Lippy 아래로 늘어진 입술, 턱이 밀착되지 않은 입술. 사실 이거 저도 lippy가 뭐냐 이렇게 조금, 저는 처음 듣거든요, 이 말을. 좀 봤는데 그냥 lippy라는 뭐 전문 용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립이 입술이죠, 립. 이거를 조금 뭐 립을 조금 뭐 변형해서 표현한 게 아닌가라고 추측합니다, 저는. 아래로 늘어진 입술은 lippy라고 하진 않죠. 다른 muzzle은 주둥이죠, 입.
부정교합, 견종 표준이 요구하는 교합 이외의 교합. 이게 한자로는 부정교합이 이게 맞아요. 음, 아니불자, 바를정자, 바르지 않은 교합. 그래서 견종 표준에서 요구하는 교합과 틀린, 다른, 그렇지 않은 교합을 부정교합이다. 또는 뭐, 어, 뭐 정상교합이다 이러면 견종 표준에서 원하는 바른 교합이다. 이게 한자 용어로는 맞는데 현실적으로는 부정교합은 어떤 때 많이 쓰는가 하면 undershot을 한자 용어로 부정교합이라고 하면 주걱턱이죠. 이렇게 뭐 시추, Pekingese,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을 그 교합을 한자 용어로, 영어로는 undershot이라 부르고 한자로는 부정교합이라고 많이 해요. 자, 칠 번 손상치, 후천적으로 파손된 치아. 이거는 뭐 다 설명 안 해도 알죠. Snippy muzzle, 날카롭고 좁으며 뾰족한 주둥이. 뭐 이건 뭐 snippy face하고 같은, 음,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Scissors bite, 협상교합, 윗턱 앞니와 아래턱 앞니가 조금 저축되어 맞물린 것. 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그 협상교합 맞아요. 그리고 또 정상교합이라고도 하고. 근데 위턱 앞니와 아래턱 앞니가 조금 접촉되어 맞물린 것이라고 말하면 이거는 조금 잘못된 설명 같아요. 왜냐하면 scissors bite는 정확히 아래턱, 아래턱의 아랫니빨의 문치, 윗니빨의 문치가 이렇게 딱 윗니빨이 덮어야, 완전히 덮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딱 이렇게 올라, 이게 scissors bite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기는 아, 어, 위턱 앞니와 아래턱 앞니가 조금 접촉되어 맞물린 것, 이렇게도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죠? 이게 아래턱이 앞으로 갈 수도 있고 위턱이 앞으로 갈 수도 있고, 뭐 전부 다 이건 scissors bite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Scissors bite는 정확하게 윗니빨에 아랫니빨을 살짝 윗, 덮고 있어야 돼요. 살짝. 많이는 아닙니다. 이렇게. 그리고 많이 덮지도 않아요. 살짝. 이게 scissors bite고 정상교합이라고 한다. 아시겠죠? 실치, 후천적으로 상실한 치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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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자로는 뭐 실치가 뭐 맞을지는 모르겠으나 현실적으로는 실치란 말을 아무도 안 써요. 똑같아요. 그냥 결치라고 써요. 결치인데 선천적인 결치냐 후천적인 결치냐. 어, 사실 이 견체 용어들은 전부 다 대부분 그 견종 표준에서 기인한 용어들이 많아요. 또 견종 표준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게 어딘가 하면 dog show죠. Dog show에는 견종 표준의 가장 견종 표준의 이상적인 개를 고르는 거니까. 그래서 이 dog show에서 많이 쓰는, 많이 쓰는 용어들, dog show에 나오는 개들 또는 그런 개들을 판단할 때, 평가할 때 많이 쓰는 용어들이 대부분의 견체 용어에 녹아 있는데, 실치라는 표현은 쓰지 않습니다. 결치가 선천적이냐 후천적이냐, 도구쇼에 나오는 개도 예를 들어서 문치가 하나 빠졌어요. 그러면 엄청나게 큰 결점인데 그 출진자가 그 수의사한테 진단서나 소견서를 받아와요. 이거는 선천적이 아니라 후천적으로 뭐 장난치다가 뭐 터그놀이 하다가 더미로 장난, 더미로 물다가 뭐 이렇다다 부러졌다 또는 뭐 다쳤다 깨졌다. 그리고 후천적인, 후천적인 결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는 뭐 실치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참 싫다, 진짜 실치. 자, undershot, 반대교합. <clears throat> 아래턱 전출, 아래턱 앞니가 위턱 앞니보다 앞쪽으로 돌출되어 맞물린 것. 그, 어, undershot은 우리가 알고 있는 주걱턱입니다. 아시죠? 시추, 뭐 Pekinese라고 말씀드린. 뭐 아까 내가 아까 제가 얘기했죠. 반대교합, 반대교합, 반대교합이 뭐야? 씨. 이거 부정교합이라고 불러요. 한자용어로는 부정교합이라고 해요. 아시겠죠? 아래턱 전출, 아래턱이 앞으로 튀어나왔다 이 얘기죠. 아래턱 앞니가 위턱 앞니보다 앞쪽으로 돌출되어 맞물린 것은 틀린 말입니다. 자, 아래턱 앞니가 위턱 앞니보다 전출되었는 건 맞죠? 근데 이게 맞물리진 않아요. 맞물린 건 조금 느낌이 달라요. undershot은 맞물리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아, 좀 뭐라 이 견체 용어 또는 이런 뭐 심사위원들은 좀 디테일하게 공부를 하는데 undershot 또는 overshot하고 scissors bite, level bite, 이 바이트하고 숏은 느낌이 달라요. undershot은 맞물리지 않습니다. 어, 아래 턱이 돌출되고 아랫니빨이, 윗니빨이 아랫니빨보다 뒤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붙진 않아요. 떨어져 있는 이걸 undershot이라고 한다. Overshot 마찬가지로 반대죠, 반대. 앞니빨이 윗니빨이 앞으로 나오고 아랫니빨이 뒤로 들어오는 건데 overshot, 어, 과리, 뭐야 이건 과리교합은 또 뭐야? 과리교합이 아니라 과잉교합입니다. 과잉. 이, 이, 이 과리 되게 좋아하네. 어디 갔어? 과리치라고 하더라. 그래, 과리치, 과리교합이 아니라 과잉치고 과잉교합입니다. 아시겠죠? 과잉교합, 위턱의 앞니가 아래턱 앞니보다 전방으로 돌출되는 건 맞죠? 맞물린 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Overshot은 맞물리지 않아요. 만약 이게 맞물렸다면 scissors bite죠. 자, 이거 좀 굳이 이런 거 뭐 여러분들한테 이런 좀 뭐 전문적이고 디테일한 얘기까지 필요가 있나 싶지만 그래도 뭐 얘기했으니까, 그죠? 자, 위턱, 윗니빨, 아랫니빨이 있어요. 안 붙어! 그러면 overshot입니다. 아시겠죠? 붙어! 그러면 scissors bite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맞물린 것이라고 써있죠. 맞물리면 안 돼요. 맞물리면 scissors bite죠. 말도 안 되죠, 이거는. 아, 윗, 윗, 윗니빨과 아랫니빨이 overshot, undershot은 맞물리지 않는다. 닿지 않는다. 아시겠죠? Even bite, even bite, 절단교합, 위턱과 아래턱이 맞물려. 이건 맞아요. 레벨 바이트라고 부르기도 하고 even bite라고 하기도 하는데 대표, 대다수는 레벨 바이트라고 합니다. even bite. 이건 뭔가 그냥 이런 거 딱 윗니 아랫니가 똑같이 딱 이렇게 물려있는 이거를 이제 레벨 바이트라고 하는 게 보편적인 용어입니다. Even bite라고 쓰긴 써요. 대부분은 레벨 바이트라고 하죠. 정상교합, 견종 표준에서 요구하는 교합, 각 견종에 따라 정상교합이 다름. 일반적으로 scissors bite를 정상교합을 한 견종이 많으나 견종의 목적에 따라 정상교합이 다름. 이게 내가 아까 얘기했죠. 발을 이제 정상교합을 이제 한자용어로 하면 정상 맞아요. 견종 표준에서 요구하는 그 교합, 정상적으로 그 견종 표준에서 요구하는 그 정상적인 교합이 맞는데, 우리가 토의 현실에서는 그 scissors bite를 정상교합이라고 하고 어, undershot을 부정교합이라고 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jaw, 이렇게 영어로 턱이죠. Jaw는. 십육 번 조율, 조월. 두터운 입술과 턱, 촉과 같, 모르겠, 이건 저도 뭔지 모르겠어. 조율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영어 조월이 맞나? 조율이 맞나? 아무튼 뭐 조율, 두터운 입술과 턱이래. 촉과 같은 말. 음, 촉은 입술을 얘기하는 거, 턱, 턱을 얘기하진 않아요. 촉은 입술을 얘기하는 건데, 두, 두터운 이런 입술을 얘기하는 건데, 글쎄요. 아무튼 뭐 조율, 뭐 두터운 입술과 턱 이래요. 뭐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책이니까. 자, 그 다음 촉, 두터운 입술과 턱, 불독. 어, 그렇지 뭐. 이게 촉하고 치크하고 조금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촉은 말 그대로 두터운 입술, 턱, 턱 글쎄요. 입술은 아무튼 턱이라, 촉이라고 하는데, 그 cheek, cheek는 볼, 뺨, 볼을 얘기하는 건데, cheeky라고 얘기하면 볼이 좀 처진 걸 얘기하는데, 이거를 촉하고 치크하고 cheeky하고 좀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를 조금 뭐 그냥 뭐 시험만 치면 그냥 외우면 되는데, 좀 공부하실 분들은 조금 구분해서 공부를 하면 그게 더 맞습니다. 아시겠죠? 치아의 수, 유치가 스물여덟 개, 영구치가 마흔두 개, 윗니가 스무 개, 아랫니가 스물두 개, 뭐 맞아요. 이제 근데 이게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대부분 유치는 스물여덟 개까지는 잘 공부를 굳이 의미가 없으니까 잘 안 해요. 개이빨은 마흔두 개죠. 마흔두 개. 마흔두 개라고 하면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여러분들도 그 어, 마흔두 개라고 하면 윗니빨 스물한 개, 아랫니빨 스물한 개인 줄 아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시겠죠? 윗니빨 스무 개, 아랫니빨 스물두 개입니다. 간단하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자, 그 다음 쿠션, 윗입술이 두껍고 풍만한 것, peckiness, 뭐 그렇대요. Temper 치아. <laughs> 이거, 뭐, 이거를 이런 말 쓰나 진짜? Distemper나 고열에 의해 변화되어 변색된 치아. 이, 이거 이제 그 distemper는 홍역이죠. 홍역, 고열 이런 거 걸리면 뭐 그랬다 안 하면 간혹 이빨이 약간 누래지거나 조금 뭐 조금 이렇게 색깔이 짙어지는 거무튀튀하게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거를 temper 치라고 부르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temper 치라는 용어 자체가 제가 예상컨대, 전 처음 들어보거든요. 예상컨대 temper는 distemper의 temper 같고 치는 이빨 치자 같아요. 그래서 영어와 한자의 합성어 같은데 과연 서구권 영어 쓰는 사람들이 temper 치를 알 것이며 한자 쓰는 사람들은 다른 게 부르겠죠. Temper 치. 참. 아무튼 뭐 그래요. 이십일 번 플루스, 늘어진 윗입술. 늘어진 윗입술. 뭐 늘어진 윗입술을 그래요. 뭐 플루스. 그 다음에 pig jaw, 과도한 overshot. 어, pig jaw가 과도한 overshot이란 말은 저는 처음 듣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아는 용어는 아니에요. Pig jaw는. 음. 뭐 아무튼 pig jaw 이거 영어로 뭐 어떤지 <laughs> 모르겠는데 아무튼 과도한 overshot은 그냥 과도한 overshot이지 pig jaw라고 한대요. 뭐 그냥 아휴, 뭐 그렇대요. 그냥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아쉽지만 입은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